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16일 금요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시편 35편 3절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아멘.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지금 다윗을 쫓아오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실 것을 지금 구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자신의 영혼을 구원해 주실 것을 원하고 있는 것이죠. 육신의 안전을 위해서, 또 몸이 적군에게 쫓기지 않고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육신의 안전과 보호를 위한 기도와 또한 영혼을 건져 주실 것을 동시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육신의 양식과 또 필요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지만 또한 영혼의 양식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일을 하고 출근하고 돈을 벌면서 육신의 필요를 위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만이 다가 아니죠. 또한 우리는 영혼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 영혼이 날마다 구원받고 힘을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육신을 위해서 우리가 일어나면 씻고 밥을 먹고 옷을 입고 또 이제 우리가 운동도 하고 활동도 해야 되듯이 우리 영혼도 역시 마찬가지로 먹고 마시고 또 옷을 입고 또 여러 가지 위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아 깨어나라, 이 시간은 특별히 우리 영혼이 깨어나고 활력을 얻는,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일을 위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잘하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훈련되어졌고 교육되어졌고 우리 자신이 우리의 몸을 위해서 정말 철저히 잠도 자고 밥도 먹고 옷도 입고 또 힘을 얻고 돈을 벌기 위해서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나도 인식이 없고 개념이 없고 또 거기에 대한 적절한 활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영혼이 깨어나기 위한 그러한 운동과 또 힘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아 깨어나라, 이 시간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내 영혼이 그렇게 일어나고 깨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내 육신을 위해서는 내가 다 알아서 해요. 남들이 도와주지 않아도 내가 내 앞가름을 다 알아서 합니다. 그런데 내 영혼을 위해서는요, 내 스스로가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내 영혼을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단 말이죠. 내 영혼은 우리의 육신이 그러하듯이 우리의 영혼도 양식을 먹어야 되고, 우리의 영혼은 음료를 마셔야 되고, 우리 영혼은 옷을 입어야 되고, 우리 영혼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셔야 되고, 또한 우리 영혼은 구덩이에서 우리는 건짐받아야 되고, 또한 우리 영혼은 억압에서, 감옥에서 풀려나서 자유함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날마다 사용하고 활용하는 그러한 선풍기나 텔레비전이나 에어컨, 히터 이런 것들 보십시오. 전부가 다 전기를 꽂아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전기를 꽂아주지 않으면, 코드를 연결시키지 않으면 절대 그러한 물품들을 쓸 수가 없죠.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도 기름을 또 혹은 가스를 넣어줘야만이 자동차가 달릴 수가 있습니다. 휴대폰 역시 마찬가지로 배터리가 충전되지 않으면 절대 휴대폰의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육신의 몸도 역시 먹고 입고 또 옷을 입어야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뭔가가 에너지를 공급해 줘야만이 살아갈 수 있단 말이죠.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이 그러한 것들을 이제 공급받고 도움을 힘입지 않고는 절대 살 수가 없어요. 여러 가지 기계나 전자제품이나 컴퓨터나 텔레비전은 사람이 코드를 꽂아주면 되죠. 또한 우리가 밥을 먹고 옷을 입고 하는 것들은 자신이 알아서 이제 노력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에 대한 것은 누구도 해줄 수가 없어요. 옆 사람도 해줄 수 없고, 가족도 해줄 수 없고, 친구도 해줄 수 없고, 그 누구도 해줄 수가 없어요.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역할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이, 하나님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깨어나기 위해서는 내가 알아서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건드려 주시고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혼의 양식을 주셔야 우리가 영혼의 양식을 먹고 힘을 얻는 겁니다. 영혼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충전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혼이 허기가 져요. 영혼이 배가 고픈 겁니다. 사람의 말은 듣고 세상의 지식과 정보는 우리가 많이 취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먹지 않으면 영혼이 허기가 져서 어떤 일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영혼은 음료를 마셔야 됩니다. 물을 마셔야 됩니다. 생수를 마셔야 됩니다. 그 생수를 마시지 못하다 보니까 너무 답답하고 목이 컬컬해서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영혼의 생수는 바로 예수님의 보혈인 겁니다. 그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만이 우리의 영혼을 깨끗이 깨끗이 우리를 정결케 하고 정말 답답한 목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 바로 예수님의 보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을 날마다 마시고 그 생수를 마셔서 우리가 날마다 정말 답답함을 해소하는 시원함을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영혼은 날마다 새 옷을 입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새 힘을 얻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온갖 유혹과 세상의 죄와 사탄의 미혹에 빠져서 우리의 행실이 더러워집니다. 양심이 가책이 되고 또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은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될 것만 하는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그러한 좋지 못한 악한 행실, 나쁜 행실은 우리의 더러운 옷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더러운 옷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더러운 옷을 벗고 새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는 거죠. 그 더러운 옷을 벗고 새 옷을 갈아입는 것이 뭡니까? 바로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씻겨주시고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해서 새 옷을 입혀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어야만이 나는 죄를 지었고 나는 부끄럽지만 그 예수님의 의의 옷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 정결함을 얻고 새로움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예수의 옷을 날마다 덧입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가 혼자 살다 보면 굉장히 위축되고 또 소심해지고 우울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우울함에 빠지고 절망에 빠지고 또 잘못한 일로 인해서 의기소침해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품에 안아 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그렇게 건드려 주시고 만져주지 않으면 우리 영혼은 절대 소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찾아오심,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구덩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 웅덩이에 빠진단 말이죠. 그래서 억압을 받고 고통을 받는단 말이죠. 정말 큰 시련과 환난으로 인해서 도무지 내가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문제에 빠져 있을 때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셔야 되는 겁니다. 웅덩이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웅덩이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골치 아픈 일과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것, 좌우가 앞뒤가 다 막혀 있을 때에 그 하늘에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건져주시는 그 구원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압박을 받습니다. 억압을 당합니다. 상대방의 말로 인해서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해서 우리가 억압을 당하고 꼼짝할 수 없는 그러한 처지에 놓일 때가 많다는 거죠.
마치 감옥에 갇혀서 옥에 갇혀서 꼼짝하지 못하듯이 또 누군가의 말에 그 정말 억압하는 압박하는 말, 우리를 세뇌하는 그 말에 우리가 매여서 꼼짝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억압에서 우리를 풀어주셔야, 그 옥에서 우리를 꺼내주셔야 우리는 자유를 얻고 해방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러한 자유와 해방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많이 있지만 오늘 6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혼에 먹을 양식을 주시고, 우리 영혼의 목이 마르지 않도록 생수를 주시고, 우리 영혼이 날마다 의의 옷을 입도록 옷을 입혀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또한 웅덩이에 구덩이에 빠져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건져주시고, 또한 옥에 갇혀서 꼼짝달싹 못하고 있던 그러한 우리들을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롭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고 그 하나님의 역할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삶도 우리가 구원받고 도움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지만 또한 우리의 영혼에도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의 양식을 주시고 우리 영혼의 생수를 주시고 우리 영혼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 영혼을 위로하시고 감옥에 갇혀있는 우리들을 해방시키시고 꺼내주시고 또한 정말 우리가 구덩이에 빠져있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건져 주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삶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